어떤 거?
다시 물어볼게.
응.
자, 맞춰봐.
응.
이거.
파.
그렇지. 이거. 바로 말해야 돼.
마.
잘했어. 이거.
타.
아이고, 잘한다. 이거.
라.
완전 잘하고 있어요. 이거.
차.
아주 잘해요. 이거.
파.
한 번 더.
하.
그렇지. 하하하하. 이거.
파.
파. 이거.
차.
어, 최고, 최고, 최고. 이거, 이거.
뭔데?
이거.
어, 차.
다시 한 번.
아.
그렇지. 아. 이거.
일.
다시 한 번.
라.
잘 봐봐. 맞출 수 있다. 바로바로.
라.
아니야. 잘 봐봐. 정이가 좋아하는 거야. 아닌데. 바로바로 타.
타.
타요 할 때 타.
타.
어, 이거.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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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카.
그렇지, 카. 이거. 정말 잘한다, 우리 정.
타.
그렇지, 사. 사 해봐, 사.
타.
그렇지, 사. 이거.
맞췄잖아.
아니, 이거 안 했어, 아까. 이거 두 개 안 했어, 아까.
아.
이건 뭐지요?
나.
나. 이거 마지막, 이제 이것만 물어보면 끝이에요.
카.
잘했어요. 하이파이브.
하이파이.
잘했어.